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미리 보는 업데이트죠. 마녀의 기사에 관련된 내용, 유월 십삼일 업데이트 예정 안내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어떤 내용들이 변경되고 추가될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콘텐츠예요, 여러분들. 무기 아바타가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기존에 마녀에 관련된 아바타가 있었죠. 기사도 있었지만, 자, 무기 아바타라는 게 새롭게 나온다고 하는데, 자, 봅시다. 약간 낚싯대 같은데요. 보유만 하고 있어도 이동속도, 경험치, 체력 자연 회복 이렇게 올라가고요. 두 번째는 총이네요. 이렇게 네 가지로 보유 능력이 들어가고요. 사신 낫같이 생긴 그런 무기입니다. 보유 효과 다섯 가지. 자, 이건 또 뭐죠? 이건 역시 다섯 가지로 나와져 있는데요. 기존에 있던 아바타들 보면은 중간중간 보유 능력치에 마법 스킬에 관련된 쿨 타임들이 있었는데요. 자, 무기 아바타에는 그런 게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보유 능력만 보더라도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로 늘어나기 때문에 아마 또 프리미엄 코인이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자, 그리고 하늘섬 확장이 나와져 있습니다. 천개 던전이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삼 층까지 있고요. 입장 레벨은 삼백, 사백오십, 오백육십까지 나와져 있습니다. 경험치도 상당히 올라가는 것 같고요. 층수마다 나오는 보스 드랍에 관련된 템도요, 전설 쪽으로 많이들 치중이 되어져 있네요. 자, 그리고 나서 와, 혼돈 지역이 벌써 비석이 확장된다고? 야, 저 한 육 번인가 칠 번도 아직 클리어를 못했는데 벌써 나온다는 거는 뭐 그래요. 우리 핵과금러들 기준에서는 컨텐츠가 어느 정도 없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뭐 요런 거는 괜찮아 보이는데요. 자, 아홉 가지가 추가된 만큼 뭐야, 골드가 칠십일만, 경험치도 엄청나게 많이 주고요. 강화석, 혼돈의 핵이라든지 전설 이 급 방어구, 영웅방어구 퍼센트지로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혼돈지역 시련에 관련된 미로가 새롭게 또 추가된다고 하네요. 뭐야, 호사의 탑 십육 층? 이 게임 레벨이 어느 정도나 있는지, 아니면 현재 육백이십 정도에서 자동으로 올라갈런지 아직 정확한 내용은 나와져 있지 않은데요. 금요일쯤에 요거에 관련된 썰을 아마 자세하게 올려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간단하게나마 미리미리 한번 훑어보도록 하죠. 신규 사역마 요렇게 생긴 애 새롭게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서 명중 얻어갈 수 있는 삼십 퍼센트 나와져 있네요. 신규 필드에서는 진짜 명중만큼 중요한 게 없거든요, 여러분들. 요거는 괜찮아 보여요. 야, 기사가 또 나와. 자, 티타니아라고 나와져 있는데요. 자, 공격력 나와져 있고 소환 옵션 치명타 피해량 사백 퍼센트. 자, 보유 옵션은요, 자연 속성 모든 속성 마력 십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 기사에 관련된 스킬인데요. 보호막 위주로 나와져 있습니다. 우선은 근처에 있으면은 뭐 힐량 비슷한 거 느껴지고 있고요. 자연 회복에 관련된 요쪽은요, 약간 힐이라든지 보호막 같은 느낌, 요건 역시도 그런 느낌이죠. 약간 서포터적인 보호자 역할 같은 느낌의 스킬들이 줄지어 나와 있는 거 보니까요, 새로 나온 비석에 관련된 부분이 겁내 어렵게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어가네요. 자, 신규 마법에 관련된 부분도 새롭게 나왔습니다. 자, 액티브고요. 쿨 타임이 육 점 팔 초인데 바람의 신을 소환하여 육 초 동안 넓은 범위를 공격한다. 거의 쿨 타임이 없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쿨 타임 감소 조금만 넣으면은 풀로 돌아가는 것 같은데. 노토스 소환, 바람의 신을 소환한다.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캐릭터 한 명이 새롭게 나오는 것 같죠? 기사 두 명에다가 노토스 얘까지 포함하면은 마녀 포함 네 명이서 뭐 필드를 같이 사냥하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 주변 적공격 십 퍼센트 감소하고 걷다가 마력에 관련된 피해도 올라갑니다. 야, 이게 나중에 어떤 느낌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필수적인 요소가 될지 그냥 그저 그런 스킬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야, 쿨 타임과 기존에 소환되고 있는 동안의 시간을 보면은 꼭 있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또 생각이 들어요. 자, 새로운 하늘섬이 또 오픈됐기 때문에 도감도 추가됐고요. 자, 액세서리도 나왔습니다. 보유 능력만 보더라도요, 마력 이십 퍼센트에다가 치명타 피해량 육십 퍼센트, 이거 강화석으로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마력이 몇 프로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은, 야, 신화는 이거 분명히 또 이 급짜리로 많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 넘사벽이네요. 이게 약간 다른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 야, 그래요. 우선 넘어갑시다. 자, 밸런스 조정한다고 합니다. 방어력에 따른 전투력 산출이 하향된다. 방어력은 올려도 뭔가 효율성도 잘 모르는 데다가 전투력까지 올린다고 해도 하향된다고? 방어력 올리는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자, 명중 산출 상향, 회피 상향, 쿨 타임 감소에 관련된 부분 상향, 크리티컬 크리율 상향, 관통에 따른 부분 상향, 전부 다 상향되고요. 방어력은 하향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전투력에 비례한 효과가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최종 피해량 증가, 최종 피해 경감, 기사 공격력 증가 등등 요런 부분들이 새롭게 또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자, 블랙홀이라는 스킬의 범위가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하고요. 와, 신화 등급 방어구 요건 괜찮네. 기존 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증가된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하얀 숲. 제가 이거 솔직히 시간이 삼 분이라서 짧기도 하지만은 개체수가 정말 부족하다고 생각했는데요. 두 배로 늘어나고 몹에 대한 리젠 속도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요거 괜찮고, 경험치 던전층의 마지막 층이죠. 오 층에 관련된 부분 효율성이 좀 떨어진 것 같아서 솔직히 경험치 던전 시간이 꽉 찼음에도 불구하고 안 가거든요. 근데 경험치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리젠도 속도가 증가한다고 하니까 가볼만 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막, 또 설원 대륙 경험치 십에서 십오 퍼센트 증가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자, 도플갱어 어려워하시죠? 저 역시도 어렵습니다. 공격력 하향된다고 하네요. 걷다가 사역의 혼돈 대륙 일반 몬스터 크리율이 삼십에서 십오 퍼센트로 감소된다라는 거. 자, 이제는 어느 정도 넘사벽이라고 생각했던 이제 어느 정도 위치를 좀 낮춰줬으니까 중투력 분들도 넘어와라, 요런 느낌으로 나와주고 있죠. 자, 편의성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요거 제가 보고 나서 정말 정말 잘 만들었다, 진작 추가될 내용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스럽게 추가가 됐네요. 이제 마녀의 집에서 나와서 내가 갈 곳을 선택해서 거기서 또 날아간 다음에 거기서 또 번호를 선택해서 비석으로 갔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사막이라든지 설원이라든지 혼돈 넘어가는 것까지도 선택을 할 수 있고요. 던전에 관련된 부분도 마녀의 집 안에서 바로바로 갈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변경이 됐네요. 자, 거기다가 던전 시간이 끝나면요, 마지막 부스트했던 그 비석으로 복귀가 된다고 합니다. 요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자, 필드보스 스폰 지역 역시 이렇게 추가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기존의 발열 현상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마법에 관련된 이펙트가 끌 수 있는 옵션이 이쪽에 새롭게 추가되네요, 여러분들.
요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슈에 관련된 부분, 자, 명중 최대치가 천까지 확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요거 참고해 주세요, 여러분들. 요 정도는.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중요하거든요. 차기 업데이트 방향 사전 안내. 앞으로 이 게임을 운영하는 운영자분들이 요런 느낌으로 방향성을 잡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언제 업데이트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방향성 정도는 저희가 알고 가는 게 좋거든요. 자, 첫 번째, 신화 등급의 상위 버전인 차원 등급. 아, 그래요. 이거 분명히 차원 등급이면은 일 급 있죠, 여러분들. 그거를 또 모아서 올라가야 되는 부분 아닐까요? 그러면 이거를 신화 스킬을 만들어야 돼? 아니면은 혹시 모르니까 모아놔야 돼? 감칠맛 나게 또 이렇게 살짝쿵 알려주네요. 자, 룬 레벨업에 관련된 부분. 자, 걷다 현상금 사냥 컨텐츠. 이건 또 뭘까요? 가면 좀 안 잡히는데 앞으로 차근차근 또 업데이트 방향성이 나왔으니까요. 요거 참고해 주시고, 시련 추가 새롭게 된다고 합니다. 자, 위쪽에서 나왔던 내용을 보자면요, 금요일쯤, 오늘 말고 이틀 뒤에 어느 정도 다양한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또 나온다고 하니까요. 그때 한번 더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미리 보는 업데이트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죠. 빠이염!